화학이 화끈화끈. 악취탄. 화학자들은 몸에서 불쾌한 냄새를 풍긴다. 만약 악취를 풍기고 다니는 물질을 만들고 있는 것이 아니라면 실제로 그들은 몸에서 악취가 나는 것이 분명하다. 우리가 냄새를 맡을 수 있는 것은 공기 중에 있는 분자들이 우리의 코에 닿기 때문이다. 그렇지만 이제 그런 냄새들은 아래의 폭탄을 사용해 날려버릴 수 있다. 과학자들은 17,000여 종의 냄새를 식별할 수 있지만 가장 지독한 냄새는 에틸메르캅틴 탄과 부틸셀로메르캅탄에서 난다. 두 기체는 썩은 양배추와 마늘, 양파, 탄 토스트, 그리고 시궁창에서 나는 냄새들을 합친 냄새가 난다. 그렇지만 개인적으로 좀 더 심한 냄새를 맡고 싶다면 바닐알데히드가 있다. 이 화학물질은 실험실에서 만들어지며 바닐라 냄새가 난다. 실제로 이 물질에서 냄새가 아주 강하며 3만분의 1g만 있어도 실내 체육관 전체의 냄새를 진동시키기 충분하다. 직접 해보는 실험. 1. 기체를 손으로 잡는다. 준비물, 풍선. 풍선 1. 풍선을 크게 분 다음 끝부분을 녹는다. 2. 그리고 풍선을 양쪽에서 서서히 누른다. 문제. A. 풍선을 누를수록 더욱 누르기 힘들어진다. B. 풍선을 누를수록 풍선은 더 부드러워진다. C. 풍선은 처음과 마찬가지 상태를 유지한다. 2번. 스스로 기체를 만드는 실험. 실험 방법. 풍선을 불었다가 바람을 빼길 몇 차례를 반복해서 풍선을 부드럽게 만든다. 2. 병을 옆으로 기울이고 탄산나트륨 병 부분에 놓는다. 풍선을 병 목에 씌운다. 4. 탄산나트륨 덩어리를 물 속에 넣는다.
탄산나트륨 덩이를 물 속에 집어넣는다. 어떤 일이 생길까? A. 풍선이 병 쪽으로 빨려 들어간다. B. 작은 폭발이 일어난다. C. 풍선이 약간 부풀어 오른다. 3번 거품의 비밀. 준비물: 사이다나 콜라가 든 병. 실험 방법. 병을 2분 동안 세게 흔든 다음 천천히 마개를 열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관찰한다. A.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B. 많은 거품이 생기면서 기체가 빠져나온다. C. 거품이 일어났다가 다시 바닥으로 가라앉는다. 답. 1번은 A, 2번은 C, 3번은 B. 공기의 주성분. 공기는 주로 질소로 이루어져 있다. 일부 식물들은 질소를 영양분으로 이용해 자라지만 우리는 그렇게 하지 못한다. 그렇지만 산소와 이산화탄소도 공기 중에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 명예의 전당. 조지프 프리스틀리. 국적 영국. 프리스틀리는 친구인 험프리 데이비는 이렇게 말했다. 일찍이 한 사람이 새로운 물질을 그렇게 많이 발견한 적은 없었대. 쑥스럽게. 프리스틀리는 9개 국어를 자유자재로 구사했으나 수학 실력은 형편없었다. 1790년대에 프리스틀리는 영국 정부에 맞섰으며 그의 정치적 적들은 폭도를 내보내 그들의 실험실을 때려 부숴버렸다. 이에 상심한 프리스틀리는 미국으로 건너갔다. 여러분도 프리스틀리와 같은 생각을 할 수 있다. 그의 유명한 실험 결과들은 설명하는데 한 번 더 도전해봐라.
뜨거운 공기. 1674년 과학자 존 메이요는 생쥐를 촛불과 함께 병 안에 넣고 뚜껑을 덮었다. 촛불이 꺼지자 생쥐는 기절하고 말았다. 3. 1771년 프리스틀리는 병 속에 촛불이 꺼진 다음 박하나무를 가지고 병 속에 넣었다. 4. 식물은 싱싱함을 그대로 유지했다. 5. 몇 달 후 프리스틀리는 생쥐를 그 병 속에 집어넣었다. 이번에는 생쥐가 의식을 잃지 않았다. 6. 프리스틀리는 병 속에 촛불을 다시 넣었다. 촛불은 정상적으로 불탔지만 박하는 싱싱함을 그대로 유지했고 생쥐도 무사했다. 여러분이라면 이 실험 결과를 어떻게 설명했는가? A. 생쥐는 식물이 사용하는 기체를 만 생쥐라는 식물이 이용하는 기체를 만들어냈다. 촛불도 역시 이 기체를 만들어낸다. B. 식물은 촛불이 만들어낸 기체를 사용했고 쥐가 호흡할 수 있는 다른 기체를 만들어낸다. C. 촛불은 생쥐와 식물이 모두 사용하는 기체를 만들어낸다. 정답 B. 식물은 이산화탄소를 사용해 양분을 만들고 그 과정에서 생쥐가 필요한 산소도 만들어냈다. 1774년 프리스틀리는 산화수은을 가열하여 무색 무취 기체를 얻었다. 그는 그 기체를 병 속에 넣고 생쥐도 함께 넣었다. 생쥐도 생쥐는 행복한 듯 보였고 편하게 잘 놀았다. 그래서 프리스틀리는 그 기체를 맡아보았다. <coughs> 그 기체는 무엇이었을까? 식물이 만들어낸 기체. B. 촛불이 만들어낸 기체. C. 생쥐가 만들어낸 기체. 답 A. 선생님을 난처하게 만들 수 있는 질문. 산소를 발견한 사람은 누구일까? 프리스틀리일까? 라부아지에일까? 답. 두 사람 다 아니다. 산소는 프리스틀리보다 몇 년 더 앞서 스웨덴의 화학자 카를 샤일라가 발견했다. 위험기구. 리부아지에는 수소기체를 연구하였다. 공기보다도 가벼운 이 기체는 기구 속에 채워 하늘로 떠오르게 하는 데 안성맞춤이었다. 그렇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었다. 수소는 아주 불에 잘 탔던 것이다. 1783년 프랑스의 기구 탐험가 필라트 드 로지에트라는 위험한 기구를 타고 하늘을 날려고 시도했다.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답. 수소기구에 불이 붙어 폭발하였다. 끝.